너무 손이 시려서 장갑을 끼고 이걸 꼈어요. 어머, 연기나, 연기나. 우와. 온도가 너무 올라간다. 제대 모두 투하. 남편이 도전하는 전분 닭튀김. 오, 오빠!
그건 진짜 처음부터 아니다.
응.
좀 기름이 너무 약한데?
그러네.
들어갔을 때 팍 이래야 되는 건데.
투하. 아니, 그냥 저, 저절로 사라졌는데? 이 정도면?
왜? 다행이네.
하나 더 넣을까? 투하. 투하. 어, 뭐 양이 점점 늘어나는 기분이야. 음. 옆에선 원복치가 이 차 치, 이 차 치킨 튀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토마토가 처음에 넣은 건 뭉그러졌는데 두 번째 넣은 건 살아있어. 약간의 새콤함만 있다. 새로 넣은 건 안 뭉개져서 새콤함이 안 더해졌네. 완전 바삭바삭해.
굉장히 맛있네.
김밥엔 역시 라면이죠. 삼양라면 매운맛 라면이 하나 남아서 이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이건 왕김밥.
아, 다 왕김밥 아니야?
괜찮아. 꼭꼭 씹어 먹어. 그걸로 고르세요.
이거 먹자.
이거, 이거 먹을까 오랜만에? Good. 신기하다.
어, 이거는 먹어볼까? 오리지널? 엑스트라는 너무 매울 것 같지?
그래, 해.
해볼까? 도전! 너무 기대가 돼요. 무슨 맛일지. 엑스트라 스파이시. 이미. 일단 라면부터 먹어보자.
됐어?
응, 섞었어. 아니, 냄새부터가 일단 나초 냄새야. 어우, sweetie 맛있어. 달아. 음.
음.
멕시코 맛이야, 뭔가? 과자 맛이야?
되게 특이하지.
오, 셔.
어. 근데 나쁘진 않아.
맵긴 진짜 매워. 오, 매워. 핫소스 같아.
음.
그냥 핫소스, 여기, 여기 거, 여기 거도 핫소스 있지?
몰라, 나 이 브랜드를 처음 봐.
어, 그래? 난 몇 번 봤는데. 오, 맵다. 속이 화끈거려. 안 매워? 이건 어떻게 추천해? 안 추천해? <laughs> 안 추천해? 한 번쯤. 디저트로 시나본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 둘 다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이라 엄청. 오, 잘 퍼져, 잘 퍼져. 살짝 녹아가지고 잘 퍼진다. 근데 이거 어떻게 퍼야 되지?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배스킨 같은 데 가면 아이스크림 집에서 막 이렇게 퍼주잖아. 나는 왜 이거를 아이스크림 숟가락 이렇게 쓰는 게 아닐 텐데. 이 새끼 손가락 왜 이래 지금.
원래 사람들 커피 마실 때 그러잖아.
<laughs> 누구랑 접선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하나. 어우, 힘겹다. 되게 뭔가 크림 같아.
그러니까 찐득찐득거려. 그게 무슨 생크?
봐봐. 위에는 생크림만 있잖아.
잘 몰라.
아닌가? 겹겹이 이렇게 돼 있는 건가? 겠지 설마.
모르겠어.
<laughs> 신기하다. 진짜 시나본 먹는 것 같아. 이 위에 것만 먹으면 진짜 그 아이싱 생크림 같고 그 밑에 빵 같은 거, 빵이야 이거는?
아이싱이어서 그런가.
안에 있는 거?
설마 빵을 집어넣겠어?
빵 같아.
그래?
아닌가?
취향을 좀 타는데 괜찮을 것 같아.
음.
근데 이거를 계속 먹으라면 못 먹을 것 같긴 한데 한 번 정도는.
음.